마인크래프트와 관련된 기록들은 매우 많습니다. 이 중에는 황당하면서 이런 것도 기록으로 쳐주나 하는 것들도 존재하는데요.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는 바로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티엔티를 가장 많이 터트린 기록입니다. 한 번에 몇 개의 티엔티를 터뜨릴 수 있는지 보는 기록인데요. 기록에 따르면 현재 일 등은 무려 삼백만 개가 넘는 티엔티를 점화시켜 터뜨렸다고 하네요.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. 다음 카테고리는 두 칸 간격 점프 횟수입니다. 이 기록은 두 칸 간격으로 노인 파쿠르를 얼마나 많이 뛰는지가 관건인데요. 세계 최대 기록은 이천삼백 점프로 쉬워 보이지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안 되기에 생각보다 어려운 도전입니다. 다음 기록 또한 특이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일 분에 몇 개의 눈골렘을 만들 수 있는지가 관건인 이 카테고리의 최고 기록은 무려 백오십일 마리로 먼저 눈블럭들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호박을 설치하는 식으로 진행하여 이 기록을 달성하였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좀 더 특이합니다. 한 번에 몇 개의 피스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인 카테고리인데요. 세계 기록은 이 레버 하나로 무려 사만 개가 넘는 피스톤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는 기록들을 알아봤는데요. 사실 마인크래프트로 존재하는 기록들은 이백 개가 넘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너무 시시한 것들이라 제외시켰습니다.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이 탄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